논문을 찾고 정리하고 관리하는 모든 과정이 자동화가 되고 하나의 플랫폼에서 이용할 수 있고 AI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이 Readcube의 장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정보검색 전문가 커넥티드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AI로 문헌을 검색하고 AI를 활용해서 문헌을 분석하고 관리할 수 있는 툴인 Readcube라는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Readcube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문헌 검색, AI 검색, AI 요약, 문헌 분류랑 문헌 관리까지 한 번에 할 수 있게끔 도와줘서 여러분들의 연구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시간을 많이 절감해 줄 거예요. 자, 그러면 Readcube에는 어떤 기능이 있는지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다음 영상부터 문헌 데이터베이스에서 문헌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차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adcube는 보시는 것처럼 라이브러리, search, literature review 세 가지 대표적인 기능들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파란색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라이브러리에서는 검색한 문헌을 담아서 관리를 하고 그 문헌의 full text라든지 타이틀, 저자 정보 같은 초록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라이브러리는 private library로 해서 나만 볼 수 있는 라이브러리로 관리하실 수도 있고요. Public library라고 해서 팀원 혹은 링크가 있는 사용자들에게 모두 공유해서 다른 사람들과도 공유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행연구 자료 검색하시는 연구자분들에게는 이런 공유 기능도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네이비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서치 기능에서는 약 1억 5천 건 가량의 논문을 검색할 수 있는 논문 검색 데이터베이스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서치 기능에서 논문을 검색하고 그리고 검색된 논문들을 라이브러리 기능으로 이동해서 문헌을 관리하고 한 번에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Readcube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 서치 기능에서 제공되고 있는 1억 5천 건 가량의 논문은 Dimensions라고 하는 글로벌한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공되는 논문 정보입니다. 여기에서는 키워드 검색뿐만 아니라 AI Assist를 활용해서 AI에 내가 프롬프트를 넣으면 그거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두는 것처럼 AI에 내가 질문을 입력하면 그 질문에 해당하는 논문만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예시로 식물성 오일 섭취는 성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변화에 효과를 보이는지 최근 5년의 논문을 찾아줘 라고 입력을 해도 AI Assist 기능이 관련된 최근 논문만 검색해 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PubMed MeSH를 활용해서도 검색이 가능하게 됩니다. AI Assist 기능 중에 또 하나 큰 장점은 내가 검색한 논문들을 AI가 요약을 해주는 기능이 제공된다는 부분입니다. 하나의 원문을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왼쪽에 보여지는 AI Assist 기능에 이 논문의 결과를 요약해줘, 혹은 이 논문에 언급된 부작용에 대해서 요약해줘 라고 내가 프롬프트를 넣게 되면 AI가 그 원문을 읽고 바로 요약을 해줘서 해당하는 정보만 빠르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iterature review는 여러분들 체계적 문헌 고찰이나 메타 분석을 진행하면서 선택 배제 단계에서 수기로 하면서 시간을 많이 소요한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굳이 체계적 문헌 고찰이 아니라 하더라도 선행연구 자료 검색을 할 때 100건의 논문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나하고 관련된 문헌 한두 건만 추려낼 때 그 선택 배제들을 다들 해보셨을 텐데요. 그럴 때 아마 다들 엑셀을 활용해서 수기로 많이 진행을 하셨을 거예요. 이제는 엑셀 사용하지 마시고 Readcube에서 literature review 기능을 활용하시게 되면 여기서 관련된 문헌들이 내 기준에 맞는 문헌인지 아닌지를 수기로 배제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I 기능을 활용해서 AI가 자동으로 선택 배제를 해주기도 합니다. 선택 배제를 다 마치게 되면 Prisma flow chart도 자동으로 그려주게 됩니다. 이 기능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Smart Cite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 워드에 작성되고 있는 논문에 참고 문헌을 자동으로 연결을 해주게 되고요. 참고 문헌은 AMA 스타일, APA 스타일, 그 스타일 양식에 따라서 자동으로 변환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이 Readcube를 사용하시면 좋을까요? Readcube는 다양한 기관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연구를 많이 진행하는 연구조직과 대학 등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특히 최신 연구 동향과 트렌드를 활용해야 되는 기업과 제약회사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논문을 찾고 정리하고 관리하는 모든 과정이 자동화가 되고 하나의 플랫폼에서 이용할 수 있고 AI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여러 명이 함께 라이브러리를 공유해서 팀 간 커뮤니케이션 효율을 높여준다라는 부분, 그리고 관심 있는 분야의 최신 논문이 추가가 되면 자동으로 나에게 알려준다라는 점, 내가 인용한 논문의 영향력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이 Readcube의 장점입니다.
여러분, Readcube에 관심 있으시다면 이 다음 영상에도 많이 관심 보여주시고요. Readcube에서는 현재 15일간 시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시범 서비스 신청할 수 있는 링크 달아놓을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로 시범 서비스 신청해 주시고요. 커넥티드유는 여러분의 연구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앞으로도 많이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